좀, 좀 풀고 가야 될 숫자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좀 과한 기대감들이 통화정책에 이어서 경기 부분에도 좀 들어온 것이 아닌가. 최소한 일 분기 실적 시즌이 확인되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더 낮아지는 그런 흐름들이 좀 매수 타이밍을 최대한 늦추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좀 더 싸게 살 기회가 충분히 오니까. 중국 소비가 좋아진다, 중국 경기가 살아난다고 하면은 옛날처럼 뭐 화장품을 이런 쪽으로 보시기보다는,
네, 이경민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팀장님 모시고 지금 정말 좀 애매한 시장인 것 같긴 한데 어, 시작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나눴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향후 증시 방향 어떻게 갈 것인지 또 우리가 어떤 투자 전략을 이런 상황에서 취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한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올해 이제 일 분기, 특히나 이제 길게 본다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역실적 장세다.
네. 네.
그래서 뭐 한 차례 더 뭐 하락이 온다든지 상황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얘기와 달리 현재 지금 약간 골디락스 논리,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심하지가 않고 물가도 좀 잡히는 것 같고 뭐 최근에 뭐 노랜딩이라는 그런 말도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어, 뭐, 여기 자료 제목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좀 과유불급. 그러니까 저는, 음, 일월 증시 흐름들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천이십사 년까지 증시 흐름을 봤을 때 좀 예고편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통화정책 완화적으로 간다? 달러 약세? 중국 경기 좋다? 원화 강세, 위안화 강세, 외국인 수급, 대형주 위주 장세. 음, 제가, 어, 이십삼 년을 전망하면서 말씀드렸던 그림이 거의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가 조금, 어, 불편하죠. 노랜딩. <laughs> 그게 조금, 그러니까 통화정책이 완화적으로 가려면 노랜딩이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얘기고, 통화정책이 완화적으로 가려면 경기가 많이 안 좋아져야 되는 상황이고, 왜냐면 물가가 잡혀야 되니까요. 이런 순환 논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조금 불편한 흐름들, 그리고 코스피도 십이 개월 포워드 피이알 기준으로 열세 배까지 왔기 때문에 좀, 좀 풀고 가야 될 숫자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월 달에 왜 올라갔는지는 뭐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뭐 기대감이 좀 과했다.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된 건 맞는데, 어, 시장의 기대가 너무 과하게 움직인 거 아닌가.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말했더니 칠십오 비피 금리 인하, 어, 중국 방역 조치가 완화되었더니 경기 회복, 그리고 중, 어, 한, 한국 반도체는 실적 쇼크가 막 나오다 보니까 와, 이러면 업황이 빠르게 turnaround 할 거야. 그러니까 긍정적인 변화, 그러니까 감, 반도체도 감산을 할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변화가 이어지긴 하겠지만, 어, 언젠가는 나올, 특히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중에 나올 긍정적인 변화들을 굉장히 빠르게 땡겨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어, 시장을 되게 좋게 평가한다면은 어, 특히 통화정책에 있어서는, 어, 연착륙, 마일드한 침체, 금리 인상이 빠르게 끝나고 금리 인하될 거야 라는 게 일월 달에 반등 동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채권 금리도 하락하고 달러도 하락하고 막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면서 증시가 막 굉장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던 거고, 어, 되게 좋게 해석해서 이 두, 두 개의 균형감이, 무게감, 기대감들이 계속적으로 올라오면서 잘 무게감을, 균형감을 유지하면서 올라왔다라고 치면은 이월 초부터 흔들렸어요. 이월 고용지표 너무 잘 나오고, 뭐 서비스업 지표도 잘 나오고 하면서, 어, 여기 오른쪽 보시는 것처럼 경제지표가 너무 잘 나오니까, 어?
맞아요, 네.
조기 금리 인상은 쉽지 않다, 않은 것 같은데 더 금리 인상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어? 금리 인하 많이 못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하면서 채권 금리가 반등하기 시작했고 달러 인덱스도 반등하기 시작했죠. 그랬더니 짜잔 하고 등장한 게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것처럼 노랜딩.
아,
그러니까 음, 어떻게 보면은 음, 일월 달에 반등 동력이 약해져서 시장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었는데 노랜딩이라는 기대감들이 바닥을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죠. 음, 뭐 작년 사, 사 분기만 하더라도 경착륙 아니야? 어, 하드랜딩 아니야? 라고 했다가 올해 일월 달은 어, 연착륙일 것 같은데? 뭐 침체 가봐야 뭐 별거 아닐 것 같은데? 라고 했다가 최근에는 야, 성장은 지속되면서 물가를 잡을 수 있어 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그림들을 본다면은 저는 좀 과한 기대감들이 통화정책에 이어서 경기 부분에도 좀 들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노랜딩이라는 것을 지금 금리 인상, 금리 인하 기대 후퇴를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노랜딩이라는 결과값이 어디까지 갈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음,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될 것 같은데, 요게 뭐냐면은, 음, 순환고리예요. 순환고리. 경기가 괜찮아요. 그럼 물가가 잡힐까요?
어, 아무래도 상승 압박이 있겠죠?
그쵸. 그리고 특히 최근 물가 상승 압력을 높이는 게 서비스업 분야거든요. 그러니까 서비스업 경기가 괜찮고 고용이 괜찮다라고 한다면 임금이 제대로 떨어지지 않을 수 있고 서비스업 물가가 떨어지지 않겠죠. 오히려 재화 수요의 변화에 따라서 물가가 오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또 뭐가 나오냐? 금리 인상. 그게 더 길어진다는 얘기가 나오겠죠. 금리가 더 높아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수요가 또 약해지겠죠. 그러면 또 경기가 또 안 좋아질 거야 라고 걱정했다가 또 물가 상승 압력이 떨어지면 와, 이제 금리 인상, 금리 인상을 덜 할 것 같은데 금리 인하하는 거 아니야? 라고 했다가 또 경기가 좀 살아날 것 같으면 또 물가 계속 이 논리가 반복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 이코노미스트는 이걸 메비우스띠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계속 돌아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물가가 어느 정도 레벨 다운된 상황에서 이런 기대감이 들어온다면 합리적인 이 기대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물가가, 음, 씨피아이도 지금 육 퍼센트고 코어 씨피아이도 오 퍼센트고 피씨이도 사 퍼센트고 코어 피씨이도. 근데 연준은 여전히 이 퍼센트 물가를 말하고 있는데 이 퍼센트에서 두 배 이상 세 배까지 갭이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노랜딩이란 기대는 어, 오히려 악순환의 고리를 자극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음, 경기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원래 예상했던 하드 랜딩보다는 연착륙 가능성, 뭐 조정을 받는, 어, 경기가 악화된다 하더라도 소프트 랜딩, 음, 가능성을 열어놓고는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성장이 지속되면서 물가가 잡힌다라는 거는 좀 과도한 낙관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최근에 발표된 그 실업률 같은 경우에 삼 점 사 퍼센트, 낮아도 막 그렇게 낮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네. 와, 맞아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 발표됐던 피엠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오십 넘었잖아요.
오십 넘었죠. 네.
그래서 사실 이제 노랜딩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얘기인 즉슨 사실 원래 그 월가에서 예상했었던 경기 침체 이런 것들이 어 생각보다 견조하네?
네. 네.
여기까지는 맞긴 맞지만은 결과적으로는 그러한 그 견조한 경기가 물가 상승 압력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그 연준에 의해서 또 강력한 통화 정책을 취할 수 있다.
네. 자극할 수 있고, 네. 이에서, 네. 네, 그쵸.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선 좀 더 이상 올라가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해석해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네. 그러니까, 음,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노랜딩을 말했어요. 근데 그, 그쪽에서 말한 거는 상반기 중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달리 노랜딩일 수 있다. 그런데 이로 인해서 그 긴축이 더 강해짐으로 인해서 하반기에는 하드 랜딩이다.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어, 비행기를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노랜딩이란 건 없습니다. <laughs> 결국엔 착륙을 해야겠죠.
아, 언젠간 착륙을 해야 된다.
네.
어.
음, 근데 그게 경착륙이냐 연착륙이냐의 문제지, 착륙 없이 그냥 무조건 비행을 한다라고 해서 좋은 건 아니죠. 또 오히려 쉽게, 어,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비행을 하고 있으면 연료가 다 떨어지겠죠. 근데 뭐 일부 되게 시장 좋게 보신 분들은 공중급유가 있으니까 하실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저는 그런 것들이 너무 과도한 기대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음, 궁극적으로는 연준이 왜 금리 인상을 하는지를 봐야 돼요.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높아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이유는 수요를 어느 정도 통제해가지고 물가를 잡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 것은 수요가 제대로 통제되고 있지 않다는 거라서 이거를 제어하기 위해서 더 강한 긴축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경기만 놓고 본다면 노랜딩이 너무나도 좋은 모습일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통화정책과 엮어서 생각을 해보면, 음, 어떻게 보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처럼 악순환의 고리가 장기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이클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증시도 굉장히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음, 노랜딩으로 인해서, 어, 시장이 좋아진다면 벌써 이천오백을 넘어서 이천육백을 갔어야겠죠. 음, 미국도 그렇고 미국도 전고점을 넘고 올라가야겠죠. 근데 그보다는 등락을 보이는 가운데 좀 박스권에 머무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들은 시장에서도 노랜딩에 대해서 안도를 하고 좋아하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통화정책에 대한 부담들을 계속적으로 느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래 이제 그 상반기에 부진할 것이다 라고 이제 대다수의 그런 뭐 월가나 이제 증권사에서 예측한 그 이유가 역실적 장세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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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럼 이 역실적 장세는 사실상 이 상반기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그림이 뭐냐면은 그 앞서 말씀하셨던 대로 국면의 사이클이에요. 역실적 장세다 하면은 금융장세거든요. 통화정책이 완화적으로 가고 채권금리 하락하고, 근데 일월 달에는 그런 모습이 살짝 들어왔죠. 어, 금리 인하 기대. 금리 인하가 끝나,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에 의해서 채권금리 하락하고 달러가 하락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는데, 실질적으로 통화정책이 전환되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는 빨라야 올해 이 분기, 어, 올해 상반기를 지나야지 금융장세, 통화정책이 좀 완화적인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럼 역실적 장세의 특징이 뭐냐? 음, 실적 레벨이 떨어지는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자, 그러면은 실적은 계속적으로 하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어, 사 분기 실적 시즌 뭐 지나가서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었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경기가 좋아지는 그림이라기보다는 안 좋은 사이클인데, 그리고 둔화되는 그림인데, 이게 서서히 우리가 생각했던 이 속도가 되게 완만해지고 있어서 경기가 악화되는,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지는 시점이 지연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그림이 뭐냐면은, 위에 그림은 연간 지디피 성장률입니다. 연간 지디피 성장률을 보시면은 어, 굉장히 전반적으로 되게 안 좋아요. 미국은 올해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육, 유럽은 영 점 사, 영국은 마이너스 영 점 칠, 독일은 영, 프랑스 뭐 대부분 영, 영 퍼센트 수준이고요. 중국만 삐쭉 올라오고, 한국도 뭐 일 점 오, 오늘 금통위가 있었지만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칠에서 일 점 육으로 또 낮췄거든요. 음, 대만도 이 점 일, 음, 낮추는 상황인데, 재밌는 그림 중에 하나는 요 밑에 그림 보시면 분기별 지디피 성장률이에요. 일 분기, 이 분기는 상향 조정됩니다.
아,
어, 아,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경기가 둔화되는 속도, 하강하는 속도가 굉장히 더딘데 일 분기, 이 분기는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상향 조정돼요. 삼 분기도 약간 올라왔어요. 근데 사 분기는 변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둔화되는 속도나 강도가 좀 완만해진 건 맞지만 이게 떨어지는 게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은 아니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음, 경기 경착륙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졌고 연착륙 가능성이 높아졌다. 왜냐면은 속도가 이렇게 떨어질 거로 봤는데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근데 이 완만하게 떨어짐으로 인해서 경기가 turnaround 한다라고 기대가 하기, 하기보다는 이게 되게 더뎌지고 이 밑에 끝단이 좀 지연되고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 실적 보면은 뭐 역실적 장세라는 게 또 명확하죠. 뭐 사 분기 실적 수준 굉장히 안 좋았고요. 위에 그림이 연간 지디피 성장률인데, 어, 파란색 선이 이십이 년, 회색 선이 이십삼 년입니다. 이십삼 년 이익 전망이, 어, 칠월 말만 하더라도 이백오십 조였던 게 지금, 어, 백칠십 조. 아마 깨질 거예요. 어. 근데 이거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에이, 반도체 때문이야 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맞습니다. 반도체 때문이기도 합니다. 밑에 반도체를 빼고 보면은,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견조, 견조해요. 백칠십칠 조였던 게 백육십일 조, 한 십몇 조밖에 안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팔십 조, 한 칠십 조 정도가 반도체에서만 빠져, 음, 내려온 거고 나머지는 괜찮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거꾸로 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좀 눈, 눈높이가 과하다, 기대감이 과하다.
음.
요 가운데 있는 그림이 반도체 영업이익률인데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순이익의 비율을 보여드리는 건데 <laughs> 삼, 삼 점 이입니다. 삼 점 이.
어, 아, 진짜 낫네요.
이게 너무 낮아요.
어.
왜냐면은 과거 반도체 사이클이 저점이었던 이천십사 년이나 이천십구 년의 영업이익률이 십삼 점 오, 십일 점 구였는데 거기에 삼분의 일 토막도 안 되거든요.
음.
이게 굉장히 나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거꾸로 말씀드리면 기대감이란 기대감은 모두 무너뜨리고 내려온 거죠.
아.
그래서 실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안 좋은 만큼만 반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는.
음.
그래서, 어, 실적을 떨어진다 하더라도 바닥을 잡는 과정이지 새롭게 쭉 떨어지는 흐름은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 문제는 밑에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유틸리티, 조선, 그러니까 반도체 업종하고 드라마틱한 흑자 전환을 기대하는 업종들을 빼고 보면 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그 레벨은 떨어졌는데 이십삼 년하고 이십사 년은 크게 하향 조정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이십이 년 영업이익률이 칠 점 구, 올해가 팔 점 영, 내년이 팔 점 육.
음.
아까 보여드렸던 지디피 성장률에 있어서 미국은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육으로 레벨 다운되고 유럽도 거의 영으로 수렴하잖아요. 그리고 원자재 가격은 작년 대비 내려왔고 환율도 작년 대비 내려왔고, 그런데 이익은 좋아진다. 올해 작년보다 좋을 거다 라는 기대감이 너무 세게 들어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반도체는 실적은 바닥 잡아가는 과정, 나머지 cyclical이나 소재 산업재는 이익에 대한 눈높이가 높아서 이게 떨어질 거긴 하지만 실적이 레벨 다운되는 것도 있겠지만 실적 전망치 자체가 눈높이가 낮아지는 그림까지 같이 오게 된다면 아마도 올해 상반기까지는 어, 실적 측면에서는 좀 하강 사이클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그림들이 실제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뭐 반도체 엄청나게 떨어졌지만 화학, 운송, 철강, 비철, 에너지, 필수 소비재, 호텔 레저 뭐 이런 업종들이 다 떨어지고 있거든요. 다 떨어지고 있는데 눈여겨보실 게 cyclical, 뭐 작년 삼 분기까지 실적이 좋았다라고 하는 애들이 다 꺾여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눈, 눈에 띄는 부분 중에 하나는 필수 소비재, 소매유통, 호텔 레저. 어, 전통적으로 중국 소비 관련주라는 업종들도 연간 실적 전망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서두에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중국에 대한 기대감들이 세게 한번 딱 들어왔긴 했지만 지금은 어, 진짜로 좋아지나? 라는 것들을 좀 고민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일 분기 실적 시즌까지는 조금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반도체를 뺀 분기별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어, 사 분기도 실적 공개가 되니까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이천십일 년 이후 평균의 영업이익률보다 낮아졌어요. 근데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률을 보니까 육 점 오로 이천십일 년 이후 평균보다 여전히 높아요. 음. 이게 조금 더 내려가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최소한 일 분기 실적 시즌이 확인되는 사월, 오월까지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더 낮춰지는, 낮아지는 그런 흐름들이 좀 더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고 있죠.
사실 이제 역실적 장세가 원래 이제 짧고 굵게 이게 강하게 오고 나면은 turnaround가 빨리 진행이 될 텐데 생각보다 뭐 여러 경제 지표들을 확인해 보니까 가늘고 길게 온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그쵸.
그러니까 그렇죠.
지연되고 더디게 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방향성 자체가 바뀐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업종별로 나눠보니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내년에 이제 turnaround가 예상이 되다 보니까 바닥을 잡아가는 과정이지만 그 나머지 뭐 섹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히려 이제 지금부터 좀 하향 레벨 나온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뭔가 여기에서 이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좀 약간 애매한 그런 장세다.
네. 네. 내려가는 그림이다. 못하는, 맞습니다. 애매한 장세죠. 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증시가 딱 그 모습인 것 같아요. 이천사백에서 이천사백팔십, 지금 일월 이십칠일 날 처음으로 이천사백팔십을 찍었거든요. 그러면 거의 한 달 가까이 요, 요 되게 육십 포인트밖에 안 되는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멀지 않은 시점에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맞춰질 텐데, 저는 단기적으로는 좀 하방 압력이 조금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최근 들어서는 음, 시장이 와장창 무너지는 그림은 아닐 것 같은데 매수 타이밍을 최대한 늦추자. 그리고 지금 순환매를 따라가시는 분들이야 뭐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저점 매수를 노리시거나 아니면은 어, 이천오백에서 바로 넘어서 이천육백, 칠백 가면 어떡하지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절대 걱정하지 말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좀 더 싸게 살 기회가 충분히 오니까 조금만 기다리자는 말씀드리고 있죠.
약간 좀 이천백이나 이천이백 그쪽 바닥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리스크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네요.
아니, 어, 비중이 너무 많다.
어느 정도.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주식 비중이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된다 라고 하는 분들은 조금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음. 다 팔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이천백 포인트 전후에서 사셨던 분들은 그냥 기다리셨다가 뭐 더 사신다든지 해도 되고, 굉장히 싸게 사셨으니까 뭐 유연한 대응을 하실 수 있겠죠. 음, 뭐 그런데 주식 비중이 높으신 분들은 이천사백오십 왔다 갔다 할 때는 조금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어, 현금 비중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갖고 계셔서 또 내 밀렸을 때 또 한번 싸게 살 기회를 찾자라고 말씀드리는데, 문제는 음, 많이 높은 가격대에서 사신 분들은, 아니, 저는 그냥 그분들은, 어, 여윳돈 있다고 해서 막 넣지 말고 그냥 기다리셨다가 와장창 무너지거나 뭐 많이 흔들린다 라고 할 때 좀 들어가시고 좀 기다리셨다가 보시면은 올해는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아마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런 분들도 좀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니까 좀 높은 분 데서 사신 분들은 좀 기-, 많이 기다리자.
음.
어, 그리고 저가에 사셨던 분들은 좀 주식 비중 조절을 조금씩 하시면서 조금씩 살, 싸게 살 기회를 찾아보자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앞서서 이제 그 호텔 레저 쪽 중국 소비와 관련된 섹터가 이익이 약간 하향 조정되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중국의 reopening 이런 것 때문에 작년 말부터 기대감이 좀 많이 불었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아이엠에프가 이제 제가 정확한 수준이 기억이 안 나지만은 다른 나라는 뭐 사실상 계속해서 하향하거나 약간 유지를 했다라고 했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경제 성장률 많이 올렸잖아요.
네. 중국만 올리고 있죠. 네.
어 그러면은 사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호텔, 레저, 이 중국 소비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더 이익이 증가해야지 맞는 것 같은데 왜 반대로 갈까요, 이거는?
맞습니다. 일단은 기대감이 먼저 선반영됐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어, 요 그림 뭐냐면은 이게 중국 십 대 도시 평균 이동량인데 굉장히 빠르게 올라온 건 맞아요. 어, 최근 보면은 코로나십구 이전까지는 아니지만 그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아, 중국 경기 반등을 한다. 그리고 이 분기, 일 분기를 지나면서는 저희 중국 경기가 좀 올라오면서 한국 증시, 한국 수출, 뭐 신흥 아시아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 밑에 그림이에요. 아직까지 데이터가 확인되지 않았어요. 진짜 좋아지나? 어, 진짜 반등하는 거 맞아? 어, 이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지금은 아마 특히 이월 달에는 경제지표가 안 나와요. 아, 중국은 춘절 있고 그래서.
아.
그래서 이월 달에, 이제 삼월 달에 이월 지표가 나오는, 일월, 이월 지표가 나오는데, 그때를 전후로 해서 시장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음, 그리고 삼월 초에 이제 양회가 있거든요. 거기서 어떤 경제 정책들이 나오는지를 좀 보시면은 좀 기대감을 좀 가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자, 중국도 비슷한 논리인 것 같아요. 시장의 기대는 이만큼 갔었는데, 어, 천천히 오는 거죠. 중국 경기 회복이, 어, 리오프닝, 그러니까 중국 방역 조치가 완화된다라고 했더니 기-, 시장은 와, 경기 회복이야! 라고 했는데 시장은 천천히, 예, 실질적인 지표는 이렇게 안 좋았다가 이렇게 천천히 올라오는데 이 둘 간의 간격이 좁혀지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아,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 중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중국 소비 관련주, 중국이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화장품, 유통, 뭐 의류 이런 쪽 보시는데, 어, 좋아지긴 하겠죠. 근데 옛날만큼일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특히 화장품이나 이런 쪽들은. 왜냐면은, 음, 중저가 브랜드는 이미 중국이 다 장악을 했고, 고가 브랜드는 유럽 명품 브랜드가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명품이, 명품 수요가 너무 높다 보니까 뭐 지금 유럽 증시가 막 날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중국이 경기가 좋아진다라고 해서 한국 소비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하죠. 물론 의류 쪽에서는 좀 수혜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게, 어, 중국 원자재 수요 폭발할 거야 막 이렇게 하시는데, 만약에 그게 폭발했다면 이미 유가가 팔십 달러를 넘었어야 될 것 같고 비철이 뭐 날아가야 될 것 같죠.
아.
근데 되짚어보면은 지금 중국 신재생에너지 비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어요. 음, 발전 비율이. 그리고 원자력 비중도 많이 높아졌고, 과거보다 뭐 석탄이나 뭐 석유라든지 이런 쪽들, 천연가스라든지 이런 쪽들의 수요가 좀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한편으로는, 음, 재고가 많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공장들이 많이 이전을 했죠. 중국에서 뭐 베트남, 인도, 인도네시아 이런 쪽들로. 그러면은 예전처럼, 음, 수요를 폭발적으로 끌어당길까? 아, 라는 고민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중국 소비가 좋아진다, 중국 경기가 살아난다고 하면은, 음, 아이티, 아이티 기기들이 좀 수요가 높아질 것 같아요. 최근 저희 내부적으로도 얘기하다 보면은 중국 쪽에서 반도체 판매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다, 예상보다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시고 있어서, 옛날처럼 뭐 화장품을 이런 쪽으로 보시기보다는, 음, 아이티나 반도체나 이런 쪽들, 어, 하이엔드급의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수요가 얼만큼 높아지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 정부에서, 음, 빅테크 기업들을 좀 규제를 완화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일시적인 조치라기보다는 좀 계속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지금 중국 청년 실업률이 너무 높아요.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그 제로 코로나 정책을 장기화한다 그랬더니 막 청년들이 나와서 시위하고 막 그랬잖아요.
음.
그런 영향들이 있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이나 유니콘 기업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면서 여기에서 고용을 좀 원활하게 만들려는 니즈가 있는 것 같아요, 정책적으로. 그렇게 보면은, 음, 빅테크, 그리고 아이티, 그리고 반도체 이런 쪽의 수요가 높아지게 된다면, 저는 그래서, 어, 다음 사이클이 아이티 쪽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일월 달에도 반도체하고 인터넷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고편을 보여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약간 투자할 만한 그 대상 같은 경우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네. 네.